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노리고 미국의 제약업체 화이자를 대상으로 사이버 해킹 공격을 벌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백신 기술뿐 아니라 금전 취득, 연구원 해킹 등을 노린 북한의 사이버 범죄 활동에 대한 지적과 조치 필요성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첫 소식 오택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 국정원은 국회 정보위 보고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기술을 노린 북한이 미국 제약업체 화이자를 대상으로 한 사이버 해킹 공격을 했다고 국민의힘 소속 하태경 의원이 전했습니다.
사이버 공격 중에 코로나 백신 및 치료제 원천 기술 탈취 시도가 있었고 화이자는 탈취됐다고 했어요. 해킹 당했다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과 치료제를 노린 북한의 해킹 공격이 알려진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 11월 미국 소프트웨어 업체 마이크로소프트는 북한 해킹 그룹 등이 미국과 캐나다, 프랑스, 인도, 한국 등의 제약회사 7곳과 백신 개발 연구원들을 대상으로 사이버 공격을 감행했다고 밝혔고, 이어 로이터 통신은 공격 대상이 존슨앤존슨, 노바백스 등 9개의 제조업체 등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소프트웨어 업체 IBM은 나아가 백신 공급을 위한 자원 공급망을 노린 해킹 공격이 있었다며 기술이 아닌 완성체로서의 백신을 노린 공격이 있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신을 노린 북한의 해킹 공격은 이를 통해 직접 제조하려는 것이 아니라 금전적인 목적이 더 큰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But I don't think to actually make use of the information they got, but they could certainly sell it on the black market to other pharmaceutical companies or other people that would be willing to pay for such information.
최근 일부 공개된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은 지난 2019년부터 2020년 11월까지 가상화폐 거래소 해킹 방법 등으로 3억 달러가 넘는 자금을 절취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의 가상화폐 분석업체 체이널리시스는 특히 지난해 북한 해킹그룹 라자루스가 싱가포르 가상화폐 거래소를 대상으로 벌인 해킹 공격을 통해 2억 7,500만 달러를 절취했다며 이는 지난해 발생한 가상화폐 거래소 해킹 공격 중 가장 큰 규모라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세계 최대 인터넷 검색업체인 구글은 최근 자사 보안 분석팀의 분석을 통해 사이버 보안 연구원들을 대상으로 한 북한 해킹 공격이 이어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트위터 등 소셜미디어를 통해 사전에 연락을 주고받아 신뢰를 구축한 뒤 개별적으로 공격 대상 연구원들에게 바이러스를 유포하는 등 방법이 진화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은 지난해 북한의 사이버 공격 관련 주의보를 발표하는 등 전방위적으로 확대되는 북한의 사이버 활동에 대응하고 있는데 더 과감해지는 북한의 사이버 범죄에 어떤 추가 조치를 내놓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
북한의 최근 몇 년간 식량 부족 현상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한국에서는 북한의 올해 식량 부족량이 110만 톤 정도 될 것으로 추정했는데 북한 당국의 강도 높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조치도 식량난을 더 가중시킬 것으로 전문가들은 전망했습니다. 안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농촌진흥청은 지난해 12월 2020년 북한 내 생산 작물량이 전년 대비 5.2%포인트 줄어든 440만 톤으로 추산했습니다. 지난해 유달리 길었던 장마와 집중호우 등 식량 재배의 악조건이었던 기상 상황을 가장 큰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가뭄은 그래도 농경지는 있고 어떻게든 뭐래도 심으면 나오는데 홍수는 다 쓸고 지나가잖아요, 그냥. 그러니까 농경지가 지금 아까 말한 대로 이제 4만 헥타들이 이렇게 피해를 입었으면 그런 것들을 그러면 농경지를 다시 일궈야 되잖아요. 근데 그 복구하고 하는 것들이 이제 좀 많이 더뎌질 것 같다는 얘기죠. 장비도 없고 또 유류도 지금 없는 상태고.
핵 미사일 개발 실험 등으로 취해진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속에서 닥친 자연재해 등 이른바 삼중고에 직면한 북한의 식량 안보에 대한 우려는 지속적으로 제기됐습니다. 지난달 미국 농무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북한 주민 63.1%가 식량 섭취 부족을 겪고 있다고 분석했는데 이는 6개월 전 59.8%보다 4%포인트 정도 늘어난 겁니다. 95만 6천 톤이었던 식량 부족분도 104만 6천 톤으로 늘었는데 농무부는 당시 코로나로 인한 식량 상황 변화가 반영된 결과라고 분석했습니다. 유엔 산하 세계식량기구 FAO도 지난해 말 또다시 북한을 외부의 식량 지원이 필요한 45개국에 포함시켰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식량 부족분을 메우기 위해 외부에서 수입해야 하는 양을 전년 전망치 64만 1,000톤에서 2배 이상 많은 158만 5천 톤으로 추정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북한은 해마다 외부에서 들여오던 식량도 인도적 지원도 받지 않으며 코로나 방역에만 주력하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결핵 퇴치 사업을 벌여온 한 지원단체는 VOA에 외부 도움 없이는 식량 상황뿐 아니라 약품 물자 부족, 식수 시스템 전반에 차질이 빚어질 것이라며 북한 당국의 결정이 주민들의 장기적 고통을 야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이 지난해 6월과 8월 사이 북한의 옥수수 등 60만 톤을 보냈고 태풍 이후 북한의 추가 요청으로 식량 20만 톤을 추가 공급하는 방안을 중국 당국이 검토하고 있다고 일본 아사히 신문이 지난해 11월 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북한 당국은 지난해 여름 접경 지역에 코로나 완충 지역을 설정하고 해당 지역 접근자에 대한 사살 명령을 내리는 등 과다한 방역 조치를 취하면서 중국이 지원한 식량을 방치하고 바닷물 오염을 막기 위해 소금 생산까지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북한 주민들이 생산한 제품은 강제 노동에 따른 것으로 미국으로의 수입이 불가능하다고 미국 국토안보부가 밝혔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최근 홈페이지에 지난 2017년 제정된 러시아, 북한, 이란에 대한 통합제재법 관련 설명 자료를 공개하면서 북한과 관련해 321조 B항의 법 적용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이 조항이 전 세계 모든 국가에서 북한인이 생산 과정에 전체적 또는 부분적으로 참여한 제품은 1930년에 제정된 미국 관세법에 의거해 미국의 수입이 금지된 강제 노동에 의한 것으로 판단해 미국 수입을 원천 금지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으로 수입된 물품 중 북한인의 강제 노동에 의해 생산된 제품이라는 증거가 발각될 경우 국토안보부 세관국경보호국이 몰수나 압류 조치를 취하고 벌금과 민사상 처벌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 수입업자들이 북한인의 연루 사실을 사전에 알지 못했거나 법 위반 의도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처벌이 면제되지 않는다면서 이에 대한 기업과 개인들의 각별한 주의와 이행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미국 MIT 대학의 학술지인 국제안보저널이 한국 정부가 대량 응징 보복 개념을 포함한 북한 핵 대응 재래식 무기를 중단 없이 계속 고도화하고 있다는 연구 내용을 실었습니다. 이안 바우저 덴마크 국립대 교수와 헨리 킴 노르웨이 국제문제연구소 연구원이 공동 작성한 이 논문은 문재인 정부 들어 북한의 지도부를 선제 타격하는 대량 응징 보복의 명칭은 바뀌었지만 관련 투자는 오히려 중단 없이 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한국군이 재래식 무기로 북한을 억제하는 이 같은 전략은 여전히 선제 타격의 개념을 승계하고 있으며 미한 동맹이 종식될 경우에 대비한 대안도 동시에 염두에 두고 추진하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북한의 군 복무 기간이 남성은 현재 10년에서 7, 8년으로 여성은 6, 7년에서 5년으로 2년 정도 단축됐으며 제대 인력을 경제 현장에 투입하려는 것으로 보인다는 한국 국정원의 국회 보고에 대해 탈북 군인들은 믿기 힘들다면서도 사실이라면 북한 군인들이 크게 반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군 복무 중 지난 2016년 중동부 전선을 통해 한국에 망명한 김강유 씨는 16일 VOA에 전체 병력이 부족해 여성도 의무제로 바뀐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복무기간을 단축해 병력을 감축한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2012년 서부전선을 통해 망명한 전하늘 씨는 군 복무기간 단축이 사실이면 북한 사병들이 크게 반길 것이라면서도 북한군의 복무기간은 한국 육군의 18개월과 비교해 여전히 격차가 매우 크기 때문에 훨씬 더 기간을 단축해 젊은이들에게 꿈을 펼칠 기회를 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마르주키 다루스만 전 유엔 북한 인권특별보고관은 재임 기간 중 VOA와 가진 인터뷰에서 북한 젊은이들이 인생에서 가장 생산적인 시기에 군에서 장기간 복무하는 것은 세계의 인권선언이 보장하는 국민의 행복권과 선택권을 정부가 침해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